너도 해줘. 아니, 좀 성의 있어 좀 해. 아니, 왜 이렇게 손바닥으로 하는 거야?
무식, 무식, 무식이에요. 아, 무식이 아닌데? 아니, 뭐지? 아, 무소식이에요.
야, 지가 지 입으로 자기 무식하대?
무소, 무소식이에요. 무식이 아니고요.
아.
아, 약간 이거 의도하지 않았는데 되게 웃겨, 웃겼다. <laughs>
아. 야, 여기 앉아서 애들 기다려, 기다리자. 여기 앉아서.
들어가자. 아니야, 어디래?
아, 전화해봐, 니가.
야, 아니면, 어?
얘네 이름 뭐였지? 얘네 이름 뭐였지?
맑음.
아, 아, 맑음이었었나?
네가 맑음이야?
내가 맑음이야.
아니야. 어,
까칠이, 까칠이랑.
하다. 유하다.
<laughs> 야, 우리가 우리 이름을 모르는데?
얘는 약간 유하다 그런 느낌이 그냥 하다. Do, do, did, do, did, 하다.
아.
약간 그런 느낌.
아.
야, 밑에 내려가서 에너지바 이런 거 사면 안 되나?
아, 그 한강 걸어가면은 뭐 있어. 그래, 저거 먹다 보면은 이제 좀 배 불러.
편의점? 아니, 나 배가 안 불러. 아. 어디야? 내 전화해볼게.
응, 제발 네가 좀 전화해봐라.
아니, 눈빛이 안 갖고 왔으면 거의 죽일 듯이를 쳐다봐갖고 화이에서 눈빛.
아.
일부러 내가 타임 좀 끌었지.
어우, 진짜 화날 뻔했네.
<laughs>
아니, 이거 보자마자 지금 손에 아무것도 없는 거야.
오늘
그래서 아예 뭐지? 이랬지.
이거랑, 아, 이거 치워, 이씨.
이거예요. 그래놀라.
이거를
야, 망원 한강공원까지 걸어가는 거야?
거래했어요. 당근마켓 거래.
응? 망원 한강공원?
거기가 거긴가? 우리 갔던 데가? 맞지 않아? 내가 가다가 봤거든?
맑음이가 사줬어요.
치워, 이씨.
맑음이한테 얻어내는 방법은 찡찡거리면 돼요.
치우라고, 이씨.
그치?
욕먹고 얻어먹을 수 있어요.
여기 친구를 잘못 사귀었어요, 제가. 아, 잠깐만, 이렇게 하면, 아, 아이고, 아이고.
저희가 오늘 맞춘 게 아닌데 셋이 지금 착장이, 어이구 어이구. 착장이, 당신은 착장이 다르잖아요.
저는 안 찍어도 되는 거죠?
어, 오늘
저는 이 옷이 없어요. 나도 하나 사야겠다.
맞아.
오.
여기, 거기, 거기야.
말하셨지.
야야야, 야야야.
아야야야.
어디로 가야 돼? 아, 야, 너무 예쁘다. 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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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당, 저기 죄송한데 당신들이 앞에 있어서 <laughs> 영상이 이상해요.
어떻게 가라고, 어.
아, 이렇게 내가 앞으로 갈게.
근데 갤럭시로 찍는 거야? 지가 자기가 편집하니까는.
야, 꼬우면은 당신들은 찍지.
아니야, 아니야. 못하잖아. 야, 다리 너무 예쁘다.
다리 어디 있는데?
저기!
아, 다리. 나 달 얘기, <laughs> 아, 나 문 얘기한 줄 알고.
다리. 아, 뭐? 야, 우리 여기서 해도 되네, 그냥.
이거, 어.
저녁에 오면 되겠네.
여기 그때 국회의사당도 보이고 이랬는데?
여기에도?
어, 그때 우리 봤었지?
뭘?
국회의사당.
아, 그럼.
그치?
응.
<laughs>
야.
야, 니네 이름이 뭐였냐?
나 까칠이. 제 무소식.
어, 얘, 얘, 어.
제 유하다.
아, 유, 유하다.
야, 뭐라 하는지 알아? 유하다가 그냥 하다에서 두래, 두. 디드 두.
그리고 니들. <laughs> 유두야? 미친 거 아니야, 진짜?
미안했어.
야, 거기까지 생각 안 했어.
나도 그렇게 생각 안 했어.
하자. 거기까지 생각 안 했어, 진짜로. 네가 그런 생각을 해. 빨리 생각하려 해. 시작. 어, 하고 있었어.
안녕.
안녕하세요.
야, 우리 창피하다. 하지 말자.
왜?
여기, 여기 수분 걸리는데? 걸어서? 엄청 너무 좋아. 헉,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직진하셔야 돼요.
여기 직진을 한다고요?
응. 다 왔는데, 여기서?
가봐. 어, 야, 왼쪽 봐봐.
추워.
그러면은. 아, 이거 안 갖고, 아, 나 갖고 올랬는데 안 갖고 왔다. 아.
보조 배터리 챙겨오려고 그랬는데 보조 배터리 충전이 안 돼 있어가지고. 아.
음.
인사해줘.
아니, 이런 거 막 브이로그에서 많이 본 것 같아. 뭐였지? 누가? 좋아요, 구독?
아, 맞다, 맞다, 맞다.
좋아요?
아, 너무 창피하다.
아, 개글거려.
못하겠어. 이거는 우리 엄마 만들었다?
근데?
대박이지?
진짜?
어.
왜?
우리 엄마가 나 초등학생 때 만들었을걸?
우와. 이거?
어, 그랬다가 외할머니 집에 갔는데 외할머니가 이거 엄마가 만든 거라고 하면서 줬대, 엄마한테. 그래서 엄마가 안 입는다고 해서 내가 입는다 했어.
예쁜데?
그치? 유행은 돌고 도나고요.
미소라면 넣어드릴까요?
엄마야. 이게 돈코츠, 이게 미소라멘. <laughs> 아.
응, 웃겨. 내 목소리 다 들어갔나?
어, 당신 목소리 여기 다 들어갔지?
안녕하세요.
아, 진짜?
조금만 지금 어디?
어, 여기 있다. 여기 그 초록색.
어, 아, 이거? 들어온 줄? 언니 빨려나가는 거였지만, 너무.
의식하지 마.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다 먹었는데. 야, 너 원래 키 되게 큰데 이렇게 하니까 되게 키 작아 보인다. <laughs> 너 키가 몇이지?
되게 기분 나빠요, 지금. 육십칠 점 삼.
되게 정확하시네.
어. 그리고 저 시력은 오른쪽 눈이 일 점 팔이에요. 몽골인 아니고요. 그 진짜 신기하지? 거의 라식 때 대성공이야, 그치 않냐? 일 점이야.
그럼 너 정도면은 성공이지.
나 교정시력도 일 점 영 안 나왔었는데.